FileZilla의 사용법, install과 아, 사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 여기서 그 우분투 들어가서 어, 이, 이 리눅스 환경에서 이렇게 그 파일을 handling 하려면은 좀 저희들 그 어, 사용하기에는 좀 보, 어, 이것이 좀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편리하게 이와 같이 윈도우 탐색기처럼 어, FileZilla를 어, 설치하고 그것에 대한 그 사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 이것에 대한 그 설치는 아, 여기 어, 여기 홈페이지 예, 여기를 참조했습니다. 밑에 다 기록 남겨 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FileZilla 다운로드 사이트 아, 여기 있습니다. 아, 이쪽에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밑에 링크 걸어 놓겠습니다. 아, 여기를 눌러 주시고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그, 어, 다운로드가 되는데요. 여기 FileZilla가 아, 예, 밑에 FileZilla를 여기 다 다운로드 받았습니다. 그러면은 폴더를 열어서 어, 설치해 보겠습니다. 예, 눌러 주시고 예, agree. 예, 그대로 디폴트로 쭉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다 설치됐습니다. 아, 그러면은 여기 그 FileZilla가 아, 여기 이렇게 저기 그 돼 있는데요. 아, 이쪽에 그 내 컴퓨터가 있고 이쪽에 그 접속을 하려면은 아, 이쪽에서 어, 설정에 들어가셔서 피엠을 접속을 해줘야 됩니다. 에스에프티피로 가셔서 키 파일 추가 피엠을 그 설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쓰시는 어, 먼저 번에 그 저기 그 이씨투를 install하면서 받았던 피엠 요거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에 대한 거는 어, 제 여기 홈페이지에도 있습니다. 아, 여기 그 씨 점 두원 점 에이씨 점 케이알에 아, 여기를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여기 Node-RED 설치하기 요 안에 있는데요. 여기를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육 다시 일 다시 이. 예, 여기 참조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여기 다시 FileZilla 이쪽에 오시면 요 피엠 그때 저는 요거 받아서 이렇게 저장해 놨습니다. 그래서 여기 열기를 해주시고 아, 지금 여기 선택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아, 이쪽에서 호스트는 아까 그 주소를 넣으시면 되겠죠. 여기서 아, 주소, instance 주소를 넣습니다.
어, 여기는 우분투, 예, 비밀번호는 없고요. 포트는 이십이 번이죠. 예, 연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여기 상태가 나오죠. 예, 예, 연결됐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보시면은 그 아까 그 제가 홈페이지 먼저 번에 했다 어, 그 설명을 드릴 때 어, 브이에이알에 어, 여기 보시면은 브이알에 더블유더블유 여기 들어가시면 에이치티엠엘이 있습니다. 예, 여기에 보시면은 어, 저기 index 점 에이치티엠엘 요겁니다. 그래서 요게 홈페이지니까 요게 저기 기본적으로 뜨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그 처음에 요거를 조금 놨는데요. 그 여기서 근데 이제 그 우리가 파일을 이쪽으로 옮길 때, 어, 만약에, 아, 이것을 가, 요거는 좀 지우겠습니다. 제가 delete. 자, 이것을 가져가고 싶을 때 이렇게 해야 되는데, 예, 저는 작업을 했는데 처음에 이게 여러분들 옮겨지질 않습니다. 이게 이렇게 옮겨지게 하려면은, 아, 여기서 제가 그 띄운 것 중에서 요거를 실행을 해줘야 됩니다. 체인지 모드를 바꿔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여기, 아, 그 접속하셔서, 어, 우분투에 들어가셔서, 어, 이것을 한번 실행을 해주시면, 해주셔, 해, 해줘야 됩니다. 컨트롤 C. 예, 이렇게 됐습니다. 이것을 실행해 주고 난 다음부터는, 어, 지금 저와 같이 이렇게 그 이동이 됩니다. 그래서, 어, 여기 그 에이 점 에이치티엠엘에는 뭐 별 내용은 없습니다. 이게 그냥 뭐 제가 한번 시험 삼아서 해놓은 거고, 어, 이미지 파일에 이제 그 여기 그, 어, 그림 파일도 넣어놨는데, 아, 여기 홈페이지가 이렇게 그, 어, 띄워, 띄워져 있죠. 그래서 여기에, 에, 한번 보겠습니다. 이미지, 예, 케이디아이의 피엔지였죠. 피엔지를 install 해 보겠습니다. 어, 뭔가 조금 이미지, 아, 제이피지네요. 예, 그림이 뜨는 걸 보고 있습니다. 아, 지금 이와 같이 하셔서 그, 어, 여러분들이 그 파일을 띄우실 때, 아, 이것을 FileZilla를 쓰면은, 어, 상당히 유용하게 우리가 윈도우 환경처럼, 어, 여러분들이 파일 관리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설명을 마치겠습니다.